우리가 드리는 예배에는 축도 순서가 있습니다. 축도는 성직자가 하나님의 이름과 권위에 힘입어서 예배 중에 있는 또는 예배 분위기에 있는 어떤 사람이나 공동체, 사물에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와 능력이 임하기를 기원하는 순서입니다. 축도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선한 뜻을 가지고 복이 임하기를 기도드리는 축복기도, 강복기도와는 그 내용이 사뭇 다릅니다. 축도는 라틴말 benedictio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benedictio라는 말은 bene라는 말과 dicere라는 두 가지 말이 합쳐진 것입니다. bene라는 말은 좋다, 선하다, 유용하다, 유익하다, 목적에 합당하다 그런 뜻이고, dicere는 말하다 라는 뜻입니다. 교회는 약 삼 세기경부터 축도를 예배의 정식 순서로 채택했습니다. 피조물에게 복을 주시는 일을 처음 시작하신 이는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다섯 번째 날에 바다에 사는 물고기와 하늘에 나는 새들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시며 복을 주셨습니다. 창조의 여섯 번째 날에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다음에 다섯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생육하라, 번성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에 충만하라, 다스리라 하는 것입니다. 창조의 일곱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그날을 거룩하게 하시고 친히 안식하시면서 그 날과 그 시간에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복의 주체이시면서도 성직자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복을 대신 빌어주게 하셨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빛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성직자는 이 말씀에 기초하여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지켜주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간절하게 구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편지를 항상 축도 형식으로 마감했습니다. 편지마다 그 내용과 형식에 약간 차이가 있어도 근본적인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 대표적인 본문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친교가 너희 무리와 함께 하기를 하는 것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으로서 사도는 사람들에게 성자의 은혜, 성부의 사랑, 성령의 친교가 주어지기를 간절하게 구했습니다. 우리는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아론의 축도 또는 사제의 축도라고 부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사도의 축도 또는 삼위일체 축도라고 부릅니다. 한국 개신교회는 이의 두 가지 가운데 사도의 축도라고 부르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의 형식에 맞추어서 축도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교회는 이 두 가지 가운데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에 근거해서 아론의 축도 혹은 사도의 축도라는 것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주요한 절기나 특별한 행사에서는 예를 들면 송구영신 예배나 부활절 예배 같은 데서는 아론의 축도로 축도를 한 다음에 사도의 축도로 다시 한번 연이어 하면서 축도의 의미를 더욱 강조하기도 합니다. 전통적으로 교회는 축도할 수 있는 권한을 안수받은 성직자에게 주었습니다. 다만 금방 숨이 넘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숨이 끊어지기 전에 성직자가 그 자리에 도착할 것 같지 못하면 그 자리에 있는 사람 중에서 세례받은 사람이 성직자를 대신해서 죽어가는 사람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순간을 축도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약간의 예외의 규정을 두기도 하였습니다. 축도는 예배 순서 가운데 사실상 마지막 순서에 있습니다. 축도가 끝나면 찬양대의 송영 또는 오르간 연주가 있을 뿐입니다. 의전 절차로 보면 축도는 예배가 끝났다 하는 공식 표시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축도에서 언급되는 내용은 예배드리는 회중이 그 자리에서 받을 것보다는 그들이 세상에 나가 일상생활 속에서 실현되어야 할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축도는 예배 드리는 시간과 그들이 세상에 나가서 매일매일 영위하는 일상생활의 시간을 이어주는 통로라고 하겠습니다. 축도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확인합니다. 첫 번째, 복의 주체도 하나님이요, 축도의 주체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비록 성직자가 그것을 대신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몸소 피조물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예배드리는 회중과 지구촌 피조물 전체에게 복을 빌어주는 일을 성직자에게 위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축도는 성직자의 사명이자 의무입니다. 세 번째로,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필요가 전혀 없는 피조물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네 번째로, 예배는 축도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완성이 됩니다. 우리는 축도로 완성된 예배를 가슴에 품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사람을 만나고 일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지켜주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바라는 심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성령님의 친교를 이루는 방향으로 활동함으로 말미암아 생활 속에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어나가고자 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체험하는 축도의 성경적인 의미입니다.